반갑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다윗이 피난길에 경험하게 되는 내용이 나옵니다. 산 꼭대기를 넘어 이 두 명의 사람이 나오게 됩니다. 먼저 사울의 아들 므비보셋의 종 시바입니다. 나귀, 떡, 건포도 등으로 위로하지만 실상은 이 므비보셋을 험담하고 자신의 이익을 취하는 모습입니다. 또 사울의 친척인 시므이입니다. 그는 온갖 저주를 퍼붓고 돌까지 던집니다. 이 모습을 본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자신 옆에 병사들도 있지만 그들의 행동이 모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마치 포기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이 12절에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니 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모두 다 허락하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잘못된 것을 회복시킨다는 의미로 전적으로 여호와께 모든 상황을 맡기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 본문을 읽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은 고통 그 자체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께 맡기지 않았습니다. 이방 나라의 힘에 귀를 기울이는 모습, 기웃거리는 모습입니다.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살아가며 겪는 다양한 고통과 시련 속에 세상의 힘과 방법에 기웃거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오직 여호와뿐입니다. 능히 이길 만한 시련만 주시며 그것도 힘을 주시는 그분께 의지하십시오. 뜻을 묻기보다 신뢰하며 좁지만 분명한 그 길을 걸어야 합니다. 그렇게 살아가 오늘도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에 익숙해지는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단한 인생 속에서 세상에 기웃거리지 않게 하시고 특별히 미래를 알 수 없는 우리가 뜻을 물으며 주저앉기보다 신뢰하며 한 걸음 딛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소서. 위로하시고 감찰하시는 하나님의 갚아주심을 기대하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일 봐요.